네, 안녕하십니까. 펜타토닉 스케일 기초입문 서른일곱 번째 레슨이고요. 우리 교재 구십 페이지 마이너 트로트 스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알아볼 마이너 트로트 스케일은 흑인 음악에 기반을 둔 pentatonic과는 다릅니다. 하지만 어, 오음계로 만들어진 스케일이고, 우리가 다양한 장르의 스케일을 알게 되면 좀 더 풍성한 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 트로트 스케일이라는 명칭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근데 왜 이런 이름을 붙였냐면요, 마이너 스케일에서 사 도음과 칠 도음을 빼게 되면 자, 이런 스케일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이 스케일은 우리가 알다시피 사십, 오십 년대, 그죠? 우리 옛날 트로트 음악 들어보시면 다 이 스케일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이너 트로트 스케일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자, 그러면요, 한번 A 마이너를 기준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A 마이너 스케일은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그죠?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이렇게 진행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 도, 칠 도, 사 도와 칠 도를 빼야 되니까 우리가, 어, 우리 A 마이너 스케일도 도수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죠? 일 도와 팔 도는 다 근음입니다. 자, 그러면 사 도와 칠 도를 빼볼까요? 일, 이, 삼, 사를 빼니까 레가 빠지죠. 그죠? 레가 빠지고 오, 육, 칠은 솔입니다. 그죠? 솔 빠지죠. 바로 라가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오, 육, 팔, 일, 다시 일, 이, 삼, 오, 육, 팔. 즉 일, 이, 삼, 오, 육 이렇게 다섯 개의 음이라는 겁니다. 마이너 스케일에서 마이너 스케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 이, 삼, 오, 육 도, 그죠? 이렇게 다섯 개의 음을 우리가 마이너 트로트 스케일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일, 이, 삼, 오, 육은요, 사실은 major penta죠. 그죠? Major penta는 major scale에서 일, 이, 삼, 오, 육입니다. 근데 이 트로트 스케일은요, 마이너 스케일에서 일, 이, 삼, 오, 육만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느낌이 많이 좀 우울하고, 예, 침울합니다. 예, 그래서 옛날에 우리 트로트가서 어, 그죠? 슬픈 이런 마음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썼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스케일 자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스케일 외울 때 손가락 번호로 외우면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개방현, 그죠? 개방현 포지션에서 A 마이너를 치신 다음에 영, 일, 영, 이, 삼, 이, 삼, 이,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이, 삼, 이, 삼, 이, 영, 일, 영. 그리고 A 마이너 치시면 되겠죠? 자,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살짝 어, 옛날 트로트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스케일을 우리가 어, 꼭 외우셔야겠죠. 외우셔가지고 오브리 할 때 쓰시면 됩니다. 그죠? 쿵짝, 쿵짝, 쿵짝짝, 쿵짝. 뭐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겠지요. 네, 저는 사실 옛날 트로트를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 스케일을 알고 있으면요, 우리가 그 시절 때의 음악의 분위기를 낼 수가 있어요. 예. 자, 스케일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예. 블루스 스케일을 알게 되면, 그죠? 블루스 느낌을 내는, 그죠? 그런 연주를 할 수가 있고요. 예, 메이저 스케일을 잘 아시면 밝은 느낌이 경쾌한 음악들을 연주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예, 마이너 트로트 스케일을 알기 때문에 그냥 예, 흉내만 내는 거죠. 그죠? 그런 이런 뉘앙스만 풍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그죠? 스케일들을 많이 알고 있으면 알고 있을수록 우리 연주가요, 예, 다채로워지죠. 그죠? 예. 마이너 pentatonic 하나만으로 오브리하고 있으면요, 치는 사람도 좀 지겹고 <laughs> 듣는 사람도 지겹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A 마이너 코드를 잡았을 때, 그죠? 어, 여기서 이 개방현 포지션에서 나왔던 예, 트로트 스케일 한번 쳐봤고요. 자, 요것을 우리 마이너 pentatonic으로 비교한다면, 그죠? 사 번 폼이 위치하는 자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제가 교재에는 사 번 폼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 번 폼 위치, 그죠? 우리가 A 마이너 코드 요것이 오 번, 그죠? 예.
자, 라, 도, 미, 라. 손가락 사 번으로 라 잡으시고 이 번으로 도, 손가락 일 번으로 미, 라. 그죠? 그리고 줄 네 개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 A 마이너가 됩니다. 많이 슬프게 들리시잖아요. 그죠? 예. 자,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라, 시, 도, 레 빼고 미, 그죠? 그리고 파, 그죠? 레와 솔 빼면 되죠. 그래서 라, 시, 도, 미, 파, 라, 시, 도, 미, 파, 라, 그죠? 이렇게 치시면 되겠네요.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요. 자, 운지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 A 마이너 코드 치신 다음에 자, 사, 일, 이, 일, 이, 일, 이, 삼으로 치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그 음들을 잡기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으로 그죠? 예, 시, 라, 시, 도를 누르시고 바로 조인트 내려오셔가지고 미 치시고요. 사부 손가락으로 파, 다시 예, 라를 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올라오시면 됩니다. 오 치시고 사, 이, 그죠? 아시겠습니까? 자, 스케일 치면서 뉘앙스만 한번 풍겨볼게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예, 해도 되겠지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두 가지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섯 개의 폼이 있지 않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그죠? 마이너 트로트 스케일도 다섯 개의 폼이 있는데 오늘은 두 가지만 알아보고요. 예, 나머지 어, 세 가지 그죠? 폼은 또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연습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